찬양하라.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알아주시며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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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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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네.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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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아멘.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축복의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나 건너갈 요단강 뚜렷이 보이네. 참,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불러서 내 영혼 구원하신 주 찬양하겠네. 땅 위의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에 저 하늘의 천사들 다 화답하겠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만왕의 왕 되신 주 나 찬양하겠네. 거룩한 하늘 노래 들려올 그때에 참 그립던 주님을 반가이 대하리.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아멘. 내가 삼아지기 위한 예수. 내가 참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갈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예수께서 내 맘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죽음의 요단강 물결이 나를 위협하며 흘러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에 천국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사랑하고 통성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성스러운 주일날 일부회를 마치고 이부회로 아버지 성령불 기도회로 다시 모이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주님을 우러러 바라보며 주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사 어여삐 여겨 주시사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아버지 들어 응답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고 희구한 대로 응답 내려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전신갑주 입혀 주심으로 사탄 마귀신 악한 세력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막아 주시옵시고 질병마귀 막아 주시옵시고 이단과 사탄을 막아 주시옵소서. 불법 정치 세력들 막아 주시옵소서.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념주의, 중국몽 아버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행을 밥 먹듯이 저지르는 불법 선거 부정투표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징계와 심판의 하나님이시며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이신 거룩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이 땅에 우리 인간을 만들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칭송하게 우리를 찬양하게 하나님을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온전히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능력과 권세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나이다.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 함께 하시고 부모 형제 자매 자손에까지 복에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비전선교회를 비롯한 인천쉴만한물가교회 비전시네마 유통 신앙심리상담센터 서울비전교통 극동비전 공인중개사 사무소 또한 협력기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다도, 주식회사 활력수산, 주식회사 가야활성탄소, 국제마약경찰대학교, 할렐 한국예수인기도회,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 중앙회, 인천광역시협회, 서구협회, 부평구협회, 아버지 기관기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뜻 안에서 온전히 세워진 줄 믿사오니 생육하고 번성케 하여 주시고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번성케 하여 주시옵시고 이 지역사회와 이 나라 이민족 세계 열방에까지 아버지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주의 종들을 도구로 삼아서 세계 땅까지 복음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아버지여 성령의 불로 불러 역사하여 주시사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은혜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예수 이름 부를 때마다 사탄 마귀신 떠나가고 질병 마귀신 떠나가고 악한 마귀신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를 시행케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각자의 달란트대로 아버지여 생육하고 번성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복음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나 재물적으로 부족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할 때에 능력과 권세와 권능으로 더하여 주셔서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의 주의 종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죽음의 요단강 물결이 나를 위협하며 흘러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에 천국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하나님이시여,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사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순종할 때에 또한 찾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얼굴을 비춰주시고 길을 열어주시사 우리들이 기도하고 간구한 대로 바라고 희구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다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원합나이다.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불러 불러 역사하여 주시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마디 골수에까지 사탄 마귀신 악한 마귀신 물리쳐 주시고 예수 이름 부를 때마다 질병 마귀신 악한 사탄 모든 것이 떠나가게 하시고 불의의 세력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험과 환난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픔과 고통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심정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부어주시사 아버지여 하나님이여 기름 부어주시사 말끔하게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채워주심으로 담대하고 강하게 세상에 나와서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는 주의 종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아버지여 인정하여 아버지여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전신갑주 입혀주심으로 사탄 마귀신 악한 마귀신 질병 마귀신 틈타지 못하도록 하여 주시고 시험 마귀신 틈타지 못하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온전히 함께하여 주실 간절히 바라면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